테슬라가 다시 세상의 중심으로 돌아왔습니다. 에이아이와 자율주행, 로봇 기술까지 모두 한 방향으로 수렴하고 있죠. 이제 그 모든 계획의 열쇠는 단 하나, 일론 머스크의 선택과 주주들의 결정에 달려있습니다. 머스크의 보상안 투표를 앞두고 테슬라는 샤오펑의 추격 속에서도 기술과 비전을 증명했고 에이아이 칩과 에프에스디 구독 모델로 미래를 현실로 옮겨가고 있죠. 하지만 이 거대한 퍼즐의 마지막 조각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머스크가 그리는 에이아이 제국의 완성, 그 길이 계속될 수 있을지 오늘 함께 살펴보시죠. 머스크 보상안을 결정하는 주총을 하루 앞둔 테슬라, 주가는 하루 만에 사 퍼센트나 급등하며 다시 사백육십 달러 선을 회복했죠. 그 배경에는 뜻밖의 이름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중국의 샤오펑이에요. 샤오펑은 최근 테슬라의 에이아이 데이를 연상시키는 행사를 열었는데요. 에이아이로 훈련된 휴머노이드 로봇과 자율주행 차량을 공개했습니다. 즉 테슬라의 철학을 그대로 따라한 셈이죠. 이 장면은 흥미롭습니다. 경쟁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테슬라의 비전이 옳았다는 증거거든요. 다른 기업들이 테슬라의 방식을 모방하기 시작했다는 것, 머스크가 그리고 있는 미래가 현실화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결국 시장은 이렇게 반응했어요. 테슬라의 방향은 틀리지 않았다. 그 인식이 이번 반등의 진짜 이유였습니다. 이제 테슬라는 비전을 말하는 단계를 넘어 그 비전을 직접 구현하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신형 에이아이 파이브 칩의 양산 시점을 이천이십칠 년으로 공식화했죠. 이 칩은 자율주행의 핵심으로 기존 대비 사십 배 향상될 성능을 목표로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생산 구조인데요. 테슬라는 기존 티에스엠씨 단독 체계를 버리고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함께 생산하는 이중 파운드리 체제를 택했습니다. 머스크는 두 회사의 방식은 조금 다르지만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는 동일하게 작동하도록 설계됐다고 말했어요. 서로 다른 길을 걷더라도 목표는 하나죠. 완전 자율주행의 완성입니다. 에이아이 파이브 이후엔 에이아이 식스, 에이아이 세븐까지 로드맵이 이어지죠. 테슬라는 기술적 자립도를 높이며 에이아이 제국 기초를 하나씩 세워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기술만으로 시장을 장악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직접 체험을 통해 미래를 느끼게 만들죠. 연말을 앞두고 테슬라는 에프에스디 구독 선물 프로그램을 출시합니다. 월 구십구 달러, 약 십사만 원이면 누구나 에프에스디를 경험해볼 수 있어요. 이제 친구나 가족에게 구독을 선물할 수도 있습니다. 비싼 팔천 달러 일시불 문턱을 낮추고 더 많은 운전자가 에프에스디의 편리함을 맛볼 수 있게 한 거죠. 머스크는 말했습니다. 일단 써보면 끊을 수 없다. 그 말처럼 에프에스디를 한번 사용한 운전자들은 다시 예전 방식으로 돌아가기 힘들다고 해요. 테슬라는 이런 체험을 통해 데이터를 얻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더 완벽한 자율주행을 만들어갑니다. 에이아이와 사람이 함께 성장하는 구조죠. 지금 테슬라는 현실의 도로 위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프리덤 캐피탈은 최근 테슬라 주식 전망을 매도에서 보유로 상향하고 목표 주가를 삼백삼십팔 달러에서 사백육 달러로 올렸습니다. 테슬라가 새로운 안정 단계에 들어섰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그 배경엔 시월 초 공개된 저가형 모델 쓰리 와이 스탠다드 트림이 있습니다. 가격은 각각 삼만 칠천구백구십 달러와 삼만 구천구백구십 달러. 이제 테슬라는 고가 브랜드를 넘어 다시 대중을 향해 문을 열고 있죠. 에이아이와 로봇, 그리고 현실적인 대중 모델, 이 두 축이 함께 작동하며 테슬라는 불안정했던 성장기를 지나 안정적 도약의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모든 계획은 결국 한 사람의 리더십에 달려있죠. 일론 머스크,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이번 주총이 테슬라의 역사상 가장 중요한 투표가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머스크의 일조 달러 규모 보상안이 승인될지 그 결과에 따라 로보택시 프로젝트의 운명이 갈리게 됩니다. 보상안이 통과되면 머스크는 테슬라의 약 이십오 퍼센트 의결권을 확보하게 되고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로드맵을 직접 이끌 수 있죠. 아이브스는 테슬라의 가장 큰 자산은 머스크다. 그의 리더십 없이는 에이아이 제국의 청사진도 로보택시의 현실화도 쉽지 않습니다. 이번 표결은 머스크 리더십에 대한 신뢰 투표라고 볼 수 있겠죠. 테슬라는 지금 에이아이 비전과 현실, 기술과 인간, 그리고 한 리더의 의지가 교차하는 지점에 서 있습니다. 주가의 등락보다 중요한 건 이 거대한 실험이 어디로 향하느냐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답은 머스크 한 사람에 달린 게 아니라 그를 믿는 주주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요즘 같은 장에서 소액으로 큰 수익 내는 건 거의 불가능해 보이죠. 하지만 그건 이미 오른 종목만 쳐다볼 때 이야기고요. 지금 막 시작하려는 종목들, 거기서 진짜 기회가 나옵니다. 테슬라 하나만으로는 늦었을지 몰라도 그 옆에서 함께 성장할 기업들, 지금 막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무렵 전기차 시장에서 또 하나의 주목받은 기업이 있었습니다. 바로 퀸텀 스케이프라는 배터리 기술 기업인데요. 이 회사는 기존 리튬 이온 배터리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전고체 배터리 기술로 시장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당시 테슬라를 비롯한 전기차 기업들이 더 작고 더 빠르고 더 안전한 배터리를 찾던 시점에서 퀸텀 스케이프는 미래의 기술의 핵심으로 떠오르며 주가는 불과 몇 달 만에 십 달러 미만에서 백삼십 달러까지 폭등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즉 테슬라라는 중심축이 성장할 때 그 핵심 기술을 보완하거나 뒷받침해주는 기업들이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던 건 실제 수치로도 입증됐습니다. 에이아이, 자율주행, 로보틱스 생태계를 움직이는 건 테슬라지만 수익은 서포터 기업이 훨씬 더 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테슬라가 움직이면 그 기술을 공급하고 연결된 기업들은 훨씬 더 빠르게 더 많이 오릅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그 종목들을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하려고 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 하나가 보일 거예요. 간단하게 설문조사 진행 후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수익 가능성이 가장 큰 수혜 종목 리스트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한정이고요. 금전 요구도 투자 강요도 절대 없습니다. 그냥 받아보시고 정말 올라가는지 확인만 해보셔도 앞으로 투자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시기는 그냥 지나가면 안 됩니다. 이 기회를 잡을 사람은 지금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